한 번씩 하고. 다음 턴 디펜 ready. 두 번째 턴 디펜 ready. Inside 그 뭐야 지, 뭐야 저 장바 깔고 east로 쭉 가. East 쭉 갔다가 이벤트 west에 지금 삼 초 뒤에 턴 들어온다. 야, 서펀스 노스에 있어. 조심해. 조심해. 머리 ping 찍어놨어. 조심해. 턴 들어온다고. 곧 턴 들어온다. 거대 있는 사람 ready하고 우리 오 초 뒤에 갈게. 대기 대기 대기. 턴 들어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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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깔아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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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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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inside 쓰리 투 원 지금. 박아.
어, 나 carving. 아, carving.
됐어 됐어. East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east kiting.
잡아야 돼. 마모 잡아야 돼. 마모 잡아야 돼. 마모. 마모 잡아 마모.
Q W Q W Q W.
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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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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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가시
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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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모.
어나 달려가는데. 아, 내 거야.
잡아 잡아 잡아.
무조건 잡아야 돼.
잡아,
이거 이거 예예 이블큐 이거 하우케 하우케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아 씨발 이 개새끼 이거.
핑만 하고.
looting 있어. 죽여 이거.
렛질 렛질 조심하고.
힘든 이거 죽여줘. 야, 우리 쪽에 다 regroup 해봐 이거. 어, 레칠 들어왔어 개새끼들 이거.
네, 많아요. 렛츠.
너 잡았나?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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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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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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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다 looting해 looting해 다 looting해.
죽여 죽여.
밑에 있다.
이거 빼.
너네 이거 괜찮아?
Nice 래플 뭐야 씨발. 내가 뭘 본 거지?
아,
어, 어디로 가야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래플 일로 와봐. looting해봐. 래플 looting해.
다크벨리 또 왔다?
어느 정도 다 했어요.
Looting looting.
아 뭐야, 개똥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walking.
이거 이거
Regroup regroup on me regroup on me. 다 레시아 다래. 다 죽여 다 죽여.
아니 얘네 뭐야 밍어분.
이거 이 새끼 나가면 우리 다 했지. 이 새끼 나가면 나가 싸 나가서 죽인다 이거. 오케이?
네.
네.
아직 아직 looter 있어요. 얘네.
음.
네, looting 마무리 아직 안 됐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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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새끼 이거. 버릇 한번 보여줘.
아, 씨. 옷 아깝다.
못했어요. 못했어.
아. 아, 옷 존나 아깝다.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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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큐 더블유 큐 더블유. 죽여 이 씨발놈 빨리. 오케이 looting looting. 다 나와 다 나와.
looting이요.
Nice nice. 다 나와 다 나와. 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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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토.
변신이 안 풀려요, cool time 때문에.
<laughs>
변신을 없애야 mount.
쭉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얘네 빠졌다 얘네.
지금 턴 들어와 지금 턴 들어와 지금 턴 들어와 지금 턴 들어와. 내 거 쓸게. 더 내려와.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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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기 west로 west로 더 west로 도와 도와. 이번 이번에 끌린다. Spread spread. 야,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다시 north로 올라가. 섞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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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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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간다 바꿔 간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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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들어와요.
알았어 알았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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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ast 봐 east 봐 east 봐 east 보고 쓰리 투 원 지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있어요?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와봐 north west로 와봐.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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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와 west로 와. 이번에 턴 들어온다잉. 자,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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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pread spread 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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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둘 갔어 둘 갔어. 나봐 나봐. East로 쭉 deep이야. 이번에 east deep이다. East deep이야 east deep이야. Setup해. East deep이야. East deep east 보고 쓰리 투 원 지금.
제발 하나.
일로, 일로, 일로.
아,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더 와봐, west로 와봐, 섞여 섞여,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섞. 지금 mana 관리해야 돼. West로 와, west로 와, 나봐, 나 더더 west로 와, 더더 west로 와, 더더 west로 와. 힘 다 깔아주고 west로 더 와, west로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이번에 cool 좀 밀리는 것 같거든? 얘 cool 밀린 것 같아. 어, 지금 지금 턴, 지금 턴, 지금 턴, 지금 턴, 지금 턴이야, 지금 턴이야. 디플레이디 하고, 오케이 오케이. 나봐 나봐, 디플레이디 디플레이디. 나봐 나봐, 오라 먼저 보자. 나보자 봐, 나봐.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괜찮아, 괜찮아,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나봐, north west 본다. North west, north 봐, north west 보고 쓰리, 투, 원 지금.
어, north west.
나봐, 아니 우였잖아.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 east로 내려와, south east. 응, south east로 와봐. 다시 north west로 올라가. North west 섞여. North west로 올라가다 다시 north east로 돌아. 또 얘네 north east로 올라가요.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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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봐, 나봐, 나봐. 다시 왔어. 다시 언제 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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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지금 턴 그 두 번째가 디파스 그 머리 써야 돼, 머리 써야 돼, 머리 써야 돼. 대기, 대기, 대기. 나 지금 주디 있거든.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야, west 봐, west 봐, west 보고 쓰리, 투, 원 지금. 제발. 아, 이거 이거, 이거 holding 안 됐다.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얘들아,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지금 mana 없거든? 응. Healer mana 없어? Healer 어디 쪽이야?
West healer mana 없어. 야, 림방 돌았다, 림방 돌았다.
돌았어? East로 쭉 와봐, east 쭉 와봐. East 쭉 와봐, 쭉쭉쭉쭉. 쭉쭉. 얘네 오 초 뒤에 돈다.
왔어요?
이거 이거 지금 뭐야? 어, 퍼마 조심, 퍼마 조심, 퍼마 조심, 퍼마 조심. 너 필요 없잖아. South로 내려, south로 내려. South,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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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주디 깔았어.
야, 이번 턴에 터뜨려야 돼. 이번 턴 터뜨려야 돼. 거대화 먹고 봐라. 거대화 먹고 박아. 거대화 먹고 박아. East 봐.
오십 대, 오십 대.
쓰리. 아. 그냥 박아라. 에이오이, 에이오이, 에이오이. South east로 내려와. South east로. 야, 야, 좀 터졌다. South 내려와. Push, push, push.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큐더블유, 큐더블유. Low 큐더블유. M, M, 음, 오케이, 오케이. M 볼게, M. 대기, 대기, 대기. 우리 십 초 뒤에 갈게. South west로 내려와. South east로, south west로. 시야 먹자. South west로 내려와. 이번 턴에 내가 머리 치니까 내가 디펜스 해줄게. South west로 와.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West 쭉 와, west 쭉 와.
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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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East 잘 봐. North east 잘 봐. North east 잘 봐. North east 보고 쓰리, 투, 원. 뭐 씨발 잡질인데 이거? 에이 씨발 모르겠다. 그냥 죽여라. 죽여, 죽여, 죽여.
신도님 살려줘, 신도님.
쟤네 쟤네 상계도 콜 나온 것 같은데.
응, 사이클 나온 것 같아.
뭐야, 잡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미쳤는데 이거?
이거 해놓자.
야, 그거 잡질 조심해.
와, 이거.
위에 도망간다. 이거 해노조만 잡자.
야, 이거 해노저만 잡자. 이거 해노저.
위에 렐름이랑 블라이트 도망갔어요.
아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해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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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노저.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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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해노저.
아닌가? 또, 또,
밑에, 밑에.
그러세요, 늦차 맞았지.
또, 더블 긁었거든요.
어, 늦차 맞았으면 저 못 나갈 거임.
야, 이 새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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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맞았어요. 레온꽃?
잡질 이 새끼.
아니, 씨발, 그냥.
아, 금에
나이스, 십만.
여기
약간 looting 많이 했더라고.
아니, 씨발, 그냥, 그냥 뒤지지. 뭘 추하게 버틸라 하냐. 아유.
아유, 거대한 줄 알고 potion 팔았네 아까. 나 어, 원원님 죄송 죄송합니다.
나오라, 쿨이. 얘기했어. 응, 괜찮아요?
그게 원래 skill 그게 아니라 제가 빨리 오느라 잡지 잡지셀 입고 와가지고.
아, 제가 음.
Skill cool은 다 돌았었는데 potion도 넣으려고 해가지고.
음, 일단 looting해, looting. 가자, 가자.
나는 봤다. 나원이가 north east 하면서 얼타는 걸.
아,
와씨, 점핑 피그 체력 봐. 그냥 미친놈인데?
looting 다 했어?
아니 아니 이게 보이는 템을 입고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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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ooting 끝났지?
다시 못 끌고
네, 끝났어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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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가자.
얘는 한 번 더 가나?
이가 좀 가겠냐?
이 정도면 그냥 물어보자.
물어보자.
아니 그러지 마.
그럼 물어보자.
두 번 죽었는데.
혹시
죽었잖아.
리벤터스 벌써 두 번 닦였어요 스마일한테.
와봐.
혹시 revenge 하시나요?
come come. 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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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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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하지 마.
그거-
스카이님 두 번 두 번 닦여서 두 번.
그거 큐더블유이알이 윈터한테 했다가 겔 불탔던 적 기억 안 나?
하지마 하지마.
revenge 하시나요 그 발언?
걔걔걔안 보.
전설의 발언이잖아 그거.
빨리 빨리. 아 근데 지금 저 형님들 blob 뛰어올라 보겠네. 빨리 뛰어가보자 한번. 일단 우리 뭐 두 번 맛 봤으니까.
음.
아, 나 아까 신도님 죽었을 때 포기할까 말까 고민했거든?
어.
하지만 너희를 믿었어.
첫 턴이 너무 아쉽다. 첫 턴이 너무 아쉽다. 점핑 갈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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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점핑님 나 지켜준다며요. 왜 먼저 죽어?
그런 거지.
그 죽고 나서 보이는 게 잡지셋이라서 그거 입고 왔어.
괜찮아.
계속 계속 방송 보면서 들어갈 타이밍 잡아가지고.
추방 사십, 아 삼십 초요.
어? 코인님 물어봐.
야 그냥 뭐 얘기하지 말고.
추방 일 분.
아, 오케이 아니, 복귀하는 거구나. 또 나온 줄.
어, 나와 나와 나와. 어,
아이오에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그 그 그 오빠에 있던 애. 오빠 있었잖아. 오빠에서 많이 놀았잖아, 같이.
사슴인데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사슴.
가자 가자 가자.
롱신님.
응.
네, 한국인이에요. 같이 있었잖아요.
들어가.
저번에 오빠 연합에 있을 때.
아울러 없지? 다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저 아울러 있어요.
아울러 있어요.
있어? 그럼 기다려줄게.
이십칠 초. 마부장 일 분.
야, 그 아까 그 돌다가 그 east defense 뭐야 저기 롱주님이 한 거죠? full 디펜.
맞아요.
그 저기 사, south에서 그 우리 돌다가 south에서 east 쪽에 애들 오- 왔을 때 그때 그때 씨 좆될 뻔했는데 와 잘 막아주셨음.
아, 예, 예, 맞아요.
Nice. 레플님 들어줘.
이 mob이 어, 이제 생성된다.
이제?
레플님이 제일 앞으로 가. 레플 다 뒤로 가. 레플 뒤로 가. 다. 다 레플 뒤로 가.
에, 에스이는 없어요.
여기 mob이 닦여 있는데
음, 어? 어. 확실하게 어, 확실하게 다 닦인 것만 얘기하고 기본이 뭐라고?
생성되는 중이에요.
에스이는 mob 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찾아봐.
빨간다 여기.
뭔가 이 층 느낌인데요, 형님?
아니야 이 층 지금 있어. mob 다 있어.
이 층 엔더블유 날개 쪽 형님.
칼 조심, 칼 조심.
엔더블유 날개 쪽으로 중요할 수도 있어요.
혼자 있고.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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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엔더블유 날개 보라고.
저 이 층 갈게요.
응, 벽부터 벽부터.
모비가 잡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hold, 여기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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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나오니 그거 위에 보고 와봐.
네.
저-
어, 레프랑 같이 가.
몹이 없네, 여기 몹이
어, 여기 문, 문,
어, 빼빼빼빼빼빼빼빼빼. 야야야, 이 층, 이 층 노란 사람 back back back. 정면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본대 일로 와, 본대 일로 와.
저 늦, 늦어요 저.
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갈 거야. 걱정하지 마. 안 가, 안 가. 여기 대기. 가만히 있어.
얘네 엔더블유로 이 층 올라간 것 같아요.
엔더블유로 이 층 간 거 같다고?
네.
아니야, 여기 여기 이쪽만 몹이 없었고 여기 아직 안 잡혀 있었거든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 얘네 일로 오겠네 그러면.
저 이 층 정면으로 존인하면 되죠.
위로. 어, 이 층 정면으로 와.
네.
여기서 가만히 있어. 그냥 여기 누워 있어 그냥. 수면. 다 누워 그냥.
얼른 가는 중입니다.
다 수면해, 수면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벌써 설레는데?
Name tag 보이면은 이제 슬슬 간다잉.
왜냐면 엔더블유 이 층 올라가는 방 몹까지 다 잡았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 ping 쪽에 애들이 있- 있다는 얘기야 지금. 이쪽 이쪽 어딘가 있다는 얘기야 지금.
나에게.
음, 날개 찍고 지금 이쪽 가운데로 오겠네. 야, 느낌상 페인 파티 확률이 좀 높은데 이거. 아이씨.
왔어요, 왔어요.
아, 빼빼빼빼빼 파이트 파이트 빼빼빼빼. 야, 내려가 내려가. 씨발, 우리 regroup 해야 돼. 내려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네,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애드 풀어.
왔어요.
어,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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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한번 넘어갔어요.
아 씨발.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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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머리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 썼어. 야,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뒤가 뒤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나봐 나봐 나봐. 원어봐 원어 보고 원어 보고 쓰리 투 원 지금.
Nice.
그 뭐야?
와, 씨.
아니 뭐야?
아, 해외 가야.
와.
너무 맛있는데?
아, 형님 각 아니, 각이 예뻐서 먼저 찍었습니다.
어, 먹어 먹어. 어 그 이거 헤비메이스 아까 purge 누구 해준 거죠 이거?
제가 했어요. 예, 했어요.
Nice. 아이, 이런 게 센스거든. 야, 우리 팀 나가자 이제.
아니,
아니 너무.
<laughs> 야, 이거 찍었냐 영상?
아니
네, 저 찍었습니다.
줄 깔았어 줄 깔았어. Inside heal 한번 돌려주게.
저희 저
콜라 죽어. 콜라 죽어. 어?
콜 heal, 콜러 heal, 콜러 heal.
야, north west 올라와.
콜러 heal, 콜러 heal.
야, 이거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콜러 heal.
몇 명이야 이거?
너무 많은데?
야, 이거 상계야 상계라. 이거 안 되겠다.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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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이 씨발 이거 열 명이 아니잖아 이거.
잘 잘 잘 잘.
이거 스무 명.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미안.
아, 나 지금 안 찍었다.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위.
아 씨발 호구다.
아, 나 이거 주디 깔아서 못 나갔구나. 아, 씨.
야, 우리 모르가나에 아까 뱅킹한 사람들 있지 않냐?
있죠.
아, 씨. 뛰어야겠네.
쟤 스틱에서 지브이지 않은데?
못했네.
뭐야 얘네.
그니까 형님 이스트 티 티포도 있었는데?
아 이거 이상한데요? 블랍이?
여기서 못 놀겠는데?
주님 쫓기고 계시나?
여기서 우리가 mashing을 해서 골로 가면 애들이 아직 있을까?
전 죽을 것 같은데? 못 살겠어.
있을 것 같아.